팔십 아니면 팔십일 같긴 한데.
확인 한번 해봐.
확인 좀. 아, 졸라 빠르네? 아,
아, 내가 봐줄게.
<laughs>
스페이스바 꾹 누르고 있으면 나옴.
팔십 같은데? 팔십일 아니면?
어, 잘 탔다.
아,
팔십일에 탔어.
팔십일? 다행이다.
근데 진짜 당황스러웠던 게, 씨, 줌 땡겨서 어디 있지 보는데 여울이 엉덩이 보이고.
어디 보냐고.
어, 어, 긴장.
아니, 아, 줌
씨.
아, 님 고소.
땡기는데 엉덩이 들이밀어. <laughs>
님 고소.
매일매일 하고 있는 배그인데 왜
아니, 나 개 놀랬잖아, 근데.
이거 잘하면 같은 방이, 셋 다 같은 방일 수도 있어.
긴장하냐고.
아, 이건 이겨야 된다. 알지?
어, 진짜 같은 방일 수도 있어. 이거 지금 에란겔 잡히는 속도가 느려서.
아, 그러니까, 아, 어, 맞다. 아침이니까. 안전하게만 해줘.
옥상에서 총 먹을 준비 해볼까?
응. 야, 우리야, 너 그거 알지?
아, 알았어.
아,
우리 또 똑같이 옥상에서 총 먹을 준비해, 여기.
네,
개구리는 옥상에 총 먹어.
네.
나 창문으로 들어갈 거야, 나.
응.
총 못 먹으면 강 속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laughs> 일단 학교 오거든?
어, 학교 온다.
아,
두, 한 팀이 오는 건가? 뭐야. 한 팀 빠졌는데? 뭐야, 두 마리.
아, 한테 오고 있어. 야, 이거 강아지 후드티 누군지 아는 사람?
물론.
갈색깔.
야, 저거 현중 오빠 아니야? 쿠키온?
어, 맞을 거야. <laughs>
아, 씨. 아, 나 강남 늦을 것 같은데. 내 옆에 현중 오빠 있다.
어. 야, 존나 많아.
야, 현중 오빠 일 층 플레이한다.
세팅,
조심해.
어, 세팅 다 그거일 수도 있어.
어.
그치?
총 못 먹었다. 어떡해.
나 안 내려갔어. 아, 씨발, 여기 내려왔다, 얘들. 아.
저 내려가겠습니다.
야, 미친, 나 못했어, 못했어. 도망쳐야 돼.
통로 하나 기절.
아, 이거.
아, 이거 밑에서 들어왔다.
완호.
나 일 층 플레이 한다니까.
아, 씨. 아니, 근데 우리 다 그거 한지 몰랐어. 다 밀렸네.
다 밀렸어, 이거.
담당 안에 그거야.
반대편.
하나 기절이긴 해. 말고 개피야, 그리고. 확킬 찍어.
피아노 방.
저거, 씨발, 현중 오빠지.
네.
어, 맞아, 맞아.
피아노.
온다.
아, 확킬 찍고 죽어. 확킬이라도 찍고 죽자.
개피라며 말고.
어, 말고 찍어, 말고 찍어.
총 먹어.
저기도 나 찍. 한 발이다.
총알 없다, 총알 없다.
아이고, 까비.
아, 아, 다른 앤데, 얘는.
근데 저기도 멸망하긴 하겠다.
멸망하겠다.
아, 저 두 명 잡았는데, 이씨. 안 뜨나?
까비, 까비.
안 뜨겠지?
아, 아니, 뭐 일 층 플레이는 아는데,
어.
우리 다 도망간지 몰랐네.
아, 나 총 먹고 뺀다고 했는데.
난 진짜 말 그대로 했는데 다 도망갔어. <laughs> 씨.
아,
까비. 근데 저기보다 빨리 돌리는 게 나을지도. 똑같이 또, 또 멸망전 하는 것보다.
말고 귀엽다, 샷건이던데. <laughs> 아, 근데 만약에 아까 같은 상황에서 그럼 어떻게 해줬어야 돼? 일단 총이 없었어.
그냥 근데 어- 어차피 내가 총을 먹어놨었잖아.
어, 그
네.
어그로라도 끌 어그로라도 끌어주면 좋긴 해.
도망가지 말고 거기서
아니면 총을 찾든가 그냥.
어, 버텨줄게.
아,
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도망가는 게 아니라 어그로 끌면 누우면서 우리 팀이 총을 쏴가지고 똑같이 눕히면서 원몸 교환이 가능해서.
음, 알겠습니다.
아, 주먹질 한, 한 두 대 하다가 내가 주먹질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도망쳤거든. <laughs> 아, 근데 안 비벼졌어. 나 일 등으로 내려갔는데. 잘 안 돼.
밥이 근데 많이 오긴 했어 애들.
그냥 내 옆으로 빠 빠지던데?
상대팀은 아마 거기 갔던 것 같긴 하더라. 킬로가 안 떴던 것 같은데. 도테아드 갔었던데.
음.
아, 근데 상대팀 느낌 없다? 도테아드 가네 저건.